액세서리만 이십 년 만든 사장의 이불 제작 도전기. 액세서리만 만들던 내가 갑자기 가방을 만들고 에스케이스토어에서 대박이 나고 갑자기 이불을 만들게 됐다.
구매가 폭주하기 때문에
갑자기 웬 이불? 하겠지만 고객의 요청이면 뭐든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한다. 이왕 만드는 거 제대로 만들기로 했다. 밀리지 않고 무거운 매트리스를 들지 않아도 되고 고무줄이 노출되지 않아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는 모든 걸 해결하는 커버를 만들겠다고 다짐했다. 아이들과 함께 써도 안전해야 하니까 백수 고밀도면에 목화솜으로 기획했다. 공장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어떤 공장은 대폭 누빙 기계가 없고 어떤 공장은 백화점 퀄리티는 못 맞춘다고 거절. 어떤 공장은 왜 비싼 백수로 하냐며 육십 수 생산을 추천했다.
근데 이게
심지어 어차피 고객들은 모른다며 싸구려 솜으로 생산하라고 유혹했다. 또 어떤 공장은 소량 생산은 안 한다고 거절했다. 그래도 내가 누군데 작업이 가능하다는 곳을 결국 찾았다.
네. 네.
그런데 대구에 있었다. 오호라, 대구는 원단의 성지 아니야? 대구에서는 원단도 생산하잖아. 이왕 이렇게 된 거 잘됐다 싶었다. 원단부터 직접 생산하고 원가를 낮추고 판매가도 내릴 수 있는 기회가 오다니. 난생 처음 대구에 가봤다. 공장도 둘러보고 피그먼트 염색, 바이오 워시, 그리고 처음 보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누비 기계 내 눈으로 직접 확인했다.
안 된다 하시더라고요.
런칭까지 시간이 얼마 없었지만 이대로 진행하면 무리 없이 런칭을 할 수 있겠다 싶었다. 원단을 발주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서울로 올라왔다.
런칭 된 것 같.
며칠 후 대구에 전화를 걸어
사장님, 저희 발주 잘 진행되고 있나요?
사장님, 큰일 났어요. 런칭을 미루셔야겠는데요.
과연 나는 무사히 런칭을 할 수 있을까?